얼마 전 국내 연구진이 기존 대비 일만 배 이상 빠른 속도로 데이터를 전송 가능하게 하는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이는 천조분의 일 초로 동작하는 광섬유 펄스 레이저 발진기와 꿈의 물질로 알려진 그래핀을 활용한 최첨단 기술로 데이터 정보 처리 기술에 있어 새로운 이정표를 제시했다는 평가입니다. 어떤 내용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럼 본격적인 방송 시작합니다. 최근 국내 연구진이 기존의 광섬유 기반 펄스 레이저의 한계를 넘어 데이터 전송 속도를 높일 수 있는 획기적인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삼 일 한국과학기술원 연구팀은 펨토초로 동작하는 광섬유 펄스 레이저 발전기에 그래핀이 포함된 추가 공진기를 넣어 펄스를 기존보다 일만 배 이상 빠르게 발생시킬 수 있게 만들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연구 결과는 나노 기술 분야 국제학술지인 에이씨에스 나노에 게재되었습니다. 펄스 레이저는 깜빡이듯 빛이 아주 짧은 시간 동안 반복되는 출력 형태의 레이저로 여기에 디지털 신호를 실으면 개개의 펄스가 일 비트의 데이터를 전송할 수 있습니다. 펄스가 반복되는 속도가 빠를수록 더 많은 데이터를 전송할 수 있지만 기존의 일반적인 광섬유 기반 펄스 레이저는 초당 펄스의 개수를 메가헤르츠 수준 이상으로 높이는데 한계가 있었습니다. 이에 펄스 레이저를 빠르게 발생시키는 기술이 개발된 만큼 데이터 통신에 적용하면 데이터의 전송 및 처리 속도가 크게 개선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연구팀은 레이저 빛의 파장과 세기가 시간에 따라 변화하는 특성이 상관관계로 엮인 것에 주목했습니다. 레이저 내에 공진기를 삽입하면 펄스 레이저 파장을 주기적으로 필터링하고 이를 통해 레이저 세기 변화의 양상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에 연구팀은 세기가 약한 빛은 흡수하여 사라지게 하고 강한 빛만 통과시키는 그래핀을 공진기에 적용시켜 레이저 세기 변화를 매우 빠른 속도로 정확하게 조절되도록 만들었습니다. 또한 그래핀이 촉매 금속 표면에서 합성한 후 기판의 표면에서 옮기게 될 때 발생하는 그래핀 손상과 이물질 문제도 해결했습니다. 연구팀은 구하기 쉬운 구리전선 표면에 직접 그래핀을 형성시키고 광섬유를 감아 공진기로 사용함으로써 제조 공정에서 발생하는 효율 저하의 문제점을 해결한 것입니다. 그 결과 기존 메가헤르츠 수준의 반복 속도를 보이던 기존 펄스 레이저 한계를 극복해 오십칠 점 팔 기가헤르츠의 반복 속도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레이저를 흡수하면 열이 국소적으로 발생하는 그래핀의 특성을 이용해 추가의 레이저를 소자에 가해주어 그래핀 공진기의 특성을 조절할 수 있었습니다. 연구팀 관계자는 현재 데이터 트래픽에 대한 수요가 계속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면서 극초단 펄스 레이저는 급변하는 데이터 처리 환경에 적응할 수 있는 새로운 방안을 제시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성과로 나노 소재 기반의 광통신 정보의 기술 선도 및 시장 선점이 기대됩니다. 이상 극초단 펄스 레이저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 더 알찬 내용으로 방송 올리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